안녕하세요. 디비성형외과 D테일러 국동비 원장입니다. 이번 영상의 주제는 남자 무쌍 눈매교정 수술인데요. 이 수술 주제 안에서도 이제 포커스를 맞춘 게 회복 과정이 어떻느냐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회복이 굉장히 빠르다는 점이에요. 처음 수술 어떤 과정이나 원리부터 설명을 드리자면, 이 수술은 이제 절개법이긴 해요. 쌍꺼풀을 만들지 않고 무쌍 수술로 눈매 교정, 눈을 크게 만든다 라는 말이니까 쌍꺼풀은 안 하면서 눈을 키워야 되는데, 그러려면 눈을 덮는 피부를 좀 잘라줘야겠죠. 그렇기 때문에 절개법일 수밖에 없어요. 피부를 절제하는 절제법이기도 하고요. 그렇게 이제 마-, 말씀을 드리면, 절개법을 한다고 하면은 눈에 칼을 대니까, 그리고 또 일반적으로 예전에 생각하는 다른 사람들이 하는 절개법, 쌍꺼풀을 절개법으로 하는 그런 수술과 비슷한 수준이라고 생각을 하셔서 붓기가 이제 좀 생길 거라고 잘못 선입견을 가지시는 분들이 좀 계신데, 그게 아닌 것이 절개법이긴 한데 굉장히 피부층만 자르게 되죠. 그렇기 때문에 깊은 곳을 건드리질 않아요. 그래서 깊은 곳을 많이 건드려야 붓기가 많이 생기는 거잖아요. 맨 바깥층, 피부층만 건드리면 붓기가 덜 생기게 되겠죠. 그 다음에 또 하나의 쌍꺼풀 수술과의 다른 점이, 쌍꺼풀 수술이라는 것은 뭐 비절개도 그렇고 절개도 그렇고 피부를 이렇게 폭 박아놓는 작업을 하는 거잖아요. 자연 유착시키기도 하고, 쌍꺼풀이라는 거는 피부 주름을 깊은 조직에 고정하는 이런 작업을 하게 되는데, 이렇게 이런 고정을 작업을 하게 되면 이 쌍꺼풀의 아랫부분이 좀 혈액순환이 안 되게 돼 있어요. 림프순환도 안 되고요. 그러다 보니까 쌍꺼풀의 아랫부분이 처음에 좀 붓고 좀 통통하게 부어오른 듯한 소세지 현상이 약간 일어나죠. 물론 남자분들은 속쌍꺼풀로 수술을 하니까 그것도 별로 생기진 않아요. 처, 처음에 아주 약간 보이다가 금방 속으로 들어가죠. 그런데 이 무쌍 눈매교정 수술은 그런 작업을 아예 안 한다는 거잖아요. 안 해요. 쌍꺼풀 수술을 아예 안 한다는 얘기니까. 그러니까 뭐 혈액순환 장애라든가 조여놓는 작업, 뭐 피부를 약간 조여놓는 이런 작업을 전혀 하지 않는다. 그렇기 때문에 회복이 더 빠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절개법 쌍꺼풀 수술하고는 비교할 필요도 없고요. 말로는 절개법이지만 전혀 다른 수술이고 비교할 대상조차 되지 않고요. 비절개 쌍꺼풀 수술 찝는 거 매몰법하고 비교해도 제 생각에는 이 무쌍 눈매교정 수술이 회복이 더 빠른 것 같아요. 절개법임에도 불구하고 얕은 층만 수술을 하니까. 비절개법 쌍꺼풀 수술보다도 오히려 회복이 빠른 게 이 바로 무쌍 눈매교정 수술이다. 말은 절개법이고 피부를 잘라낸다고 하지만 이런 이런 원리, 수술 원리나 이유에 의해서 붓기는 덜 생길 수밖에 없다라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고, 바쁜 현대인들에게 그리고 어색함이 없겠죠. 쌍꺼풀을 안 만드니까 장점이 될 수가 있겠죠. 백 번 말로 설명드리는 것보다는 실제 케이스를 통해서 수술 직후 사진 위주로 보여드리면서 붓기가 어느 정도 생기는지, 회복이 어떤 과정에서 일어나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케이스, 약간 중년으로 넘어가는 남자분이신 것 같은데 눈이 많이 처졌죠. 근데 쌍꺼풀 수술을 원하지 않으셔서 무쌍 눈매교정 수술로 피부를 잘라드렸고, 수술 직후 오 일경에 수술 실밥 뽑은 날 사진인데요. 굉장히 잘 개선됐고 효과가 잘 나타났죠. 근데 이렇게 쌍꺼풀이 지금 조금 보이는 상황이 됐잖아요. 이걸 가지고 이제 수술 받으신 분도 나 쌍꺼풀 혹시 한 거 아니냐 이렇게 <laughs> 집에 가서 이렇게 질문을 보내시는 경우가 있는데, 그건 아니고 이제 본인 속쌍꺼풀이 원래 있었던 분일 거예요. 눈 안에 이렇게 가려져 있는 상태였는데 속쌍꺼풀을 기준으로 그 윗부분 피부를 잘라드리고 좀 드러나고, 그 다음에 좀, 조금 부으니까 그 붓기가 위아래로 좀 퍼질 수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 속쌍꺼풀이 조금 보이는 상태가 된 건데, 이거는 금방 다시 내려오고 붓기가 빠지고, 그 다음에 속쌍꺼풀 자리에 이제 꼬맨 자국이 이제 속쌍꺼풀에 있, 있었던 거라서 좀 보이는 경우가 있는데, 초반에 이건 금방 거의 없어지게 된다. 쌍꺼풀 수술을 한 건 아니고 눈이 이렇게 개선이 된 거고, 쌍꺼풀 수술을 만약에 실제로 했다면 이것보다 쌍꺼풀이 훨씬 더 진하게 초반에 보이게 돼요. 고정을 한다는 거는 쌍꺼풀을 폭 박는 수술이기 때문에 초반에 이렇게 얕게 들어가는 자연 쌍꺼풀 같은 자연스러운 쌍꺼풀이 아니라 더 세게 고정된 쌍꺼풀이 팍 박혀있는 그런 느낌이 들게 되죠. 그래서 어찌됐든 이, 이 경우는 쌍꺼풀 수술을 한 건 아니지만 눈 처진 건 개선됐고, 이렇게 아주 며칠 동안 한 일, 이 주 정도만 이렇게 쌍꺼풀이 아주 살짝 보일 수 있다. 본인의 원래 쌍꺼풀이 있었던 분들 한해서는 이렇게 살짝 보이는 경우도 있다 점이고요. 다음 분은 젊은 남자분인데 눈이 굉장히 많이 가려진 남자분이셨어요. 그런데 피부가 이렇게 너무 두꺼운 분들의 경우에는 쌍꺼풀 수술을 하면 어색하기도 하고 잘 풀려요. 그래서 무쌍 눈매교정 수술을 하기로 했고, 수술 후 오 일째 동공을 가리던 눈꺼풀이 해결돼 가지고 빛도 반사되고 눈도 훨씬 또렷해 보이고 훨씬 졸려 보이는 느낌이 해결된 그런 젊은 남자분 케이스도 있었고요. 이렇게 이제 많이 가려져 있던 분들은 자르는 것도 한계가 있고 그렇기 때문에 붓기가 이제 덜 생기는 것처럼 보이죠. 이전 환자처럼 이렇게 확 노출되는 경우보다 그 거기까지 이제 피부 자르는 양은 한계가 있기 때문에 이분처럼 적게 해결이 되면 붓기는 더 적을 수밖에 없어요. 다음 분은 이제 중년 남자분이셨는데 오른쪽 눈이 더 덮인 비대칭 이제 눈처짐 케이스였죠. 그래서 오른쪽 피부를 좀 더 더 자르고 자르는 양을 좀 다르게 해서 왼쪽보다 오른쪽을 더 자르고 왼쪽은 좀 적게 잘라서 대칭도 맞추면서 눈이 또렷해지게. 그러니까 보통 이 정도 결과, 경과를 밟죠. 쌍꺼풀은 보일 듯 말 듯하게 보이, 나오고 눈은 커진 상태로 실밥 뽑는 날 이런 상태로 오시게 되죠. 이분이 이제 절개법으로 오 일 전에 수술한 사람이라고 생각하기 좀 힘들 정도의 빠른 경과를 보이는 그런 수술이 바로 무쌍 눈매교정 수술이 되겠죠. 다음 분은 젊은 남자분인데 눈이 많이 가려졌죠. 근데 속쌍꺼풀 수술은 싫다 그러신 경우는 무쌍 눈매교정이라도 해야죠. 이거 유일한 방법이라고 봐야죠. 그래서 덮이는 피부를 절제해서 살짝 그 눈을 노출시켜서 눈이 커지는 효과를 내드렸던 케이스고, 아주 약간의 붓기만 생겼고 굉장히 회복이 빠른 모습이죠. 수술 후 오 일째 사진이고요. 다음 분의 경우는 중년 남자분이신데 눈 위가 이렇게 처져가지고 이렇게 일자가 되셨잖아요. 그래서 이분은 또 소-, 원래 속쌍꺼풀이 있으셨던 분인데 중년 되면서 많이 처지신 거라서 그 덮인 피부를 제거해 드렸고, 그렇기 때문에 수술 후 오 일째 이렇게 본인 속쌍꺼풀이 드러났죠. 쌍꺼풀 수술한 게 아니에요. 근데 이것도 약간의 부어서 보이는 거고 금방 안 보이게 된다. 다시 처질 것이기 때문에 피부를 가능하면 최대한 처리를 해서 이렇게 눈을 노출, 노출시켜 놓는 게 좋겠죠. 눈밑 지방 재배치 수술도 같이 해서 다른 사람들에 비해서 조금 더 붓기가 생긴 것 같아요. 그래서 밑에까지 수술을 했기 때문에 감안해서 보시고요. 다음 케이스는 젊은 남자분인데 왼쪽은 가리는 게 별로 없는데 오른쪽은 많이 가려진, 그러니까 왼쪽 보면 속쌍꺼풀도 약간 있으시죠. 그래서 그거 기준으로 무쌍 눈매교정 수술을 해가지고 오른쪽을 더 잘랐겠죠. 그래서 대칭도 좀 맞추고 눈이 또렷해진 케이스고, 이렇게 피부가 두꺼우면서 튼튼한 분들이 붓기가 덜 생겨요. 그래서 수술 오 일째 정말 이분은 붓기가 적죠. 이미 한 달까지는 아니더라도 한 이 주는 된 분처럼 굉장히 자연스러워진 모습이죠. 다음 경우는 젊은 남자분이신데 무쌍 눈매교정 수술하고 이제 앞트임을 같이 하신 분인데요. 눈이 좀 위쪽이 가려져 있고 특히 왼쪽, 왼쪽 눈이 더 가려져 있는 비대칭 케이스라서 왼쪽을 좀 더 노출하는 무쌍 눈매교정 수술 후 오 일째 앞트임까지 같이 했지만, 앞트임 한다고 뭐 붓기가 뭐 더 생기는 거 아니죠. 앞트임은 특히나 뭐 쌍꺼풀 수술도 마찬가지지만 뭐 주름을 만든다거나 그런 게 아니고 그냥 트는 것 뿐이고 꼬맨 자국만 있을 뿐이지 붓기가 많이 생기는 수술 범위가 넓은 수술은 아니라서 이 두 가지 수술을 같이 해도 수술 오 일째 이 정도 모습을 띠게 된다라는 점 참고하시고요. 마지막 케이스는 이제 한 달 이상 된 사진이 있는 분인데, 젊은 남자분인데 피부가 굉장히 많이 두껍고 눈이 많이 가려져 있고 특히나 왼쪽이 많이 작은 그런 비대칭 케이스였죠. 그래서 이런 절, 두꺼운 쌍꺼풀 가진 분은 속쌍꺼풀 수술 절개로 해야겠죠. 절개로 할 수밖에 없는데 그렇게 되면 어색하고요. 그리고 또 풀릴 가능성도 있어요. 절개로 쌍꺼풀 해도 풀리는 경우가 이런 피부가 굉장히 많이 두꺼운 남자분들이 우려가 되는 부분이 있죠. 그래서 그럴 바에는 그냥 쌍꺼풀 수술을 하지 말고 무쌍 눈매교정 수술을 하자. 그렇게 이제 얘기가 돼서 왼쪽 눈을 더 피부를 더 자르는 무쌍 눈매교정 수술을 했고 앞트임까지 같이 했네요. 그래서 수술을 이제 한 달째 완벽히 회복됐죠. 눈 잘 커졌고 수술 전에는 이렇게 빛이 반사되지 않는데 수술 후에는 조명이 다 이렇게 보일 정도로 잘 반사가 되죠. 그러니까 눈빛이 살아있게 된, 수술 전에는 굉장히 흐리멍텅한 눈에서 또렷한 눈이 되신 수술 효과를 보면서 회복은 굉장히 빠른, 그리고 뭐 쌍꺼풀이 풀릴 염려도 없죠. 쌍꺼풀 수술을 한 게 아니니까 확실한 수술 방법, 회복은 빠르면서 확실한 효과를 내는, 모든 사람에서 할 수 있는 경우는 아니지만 그런 수, 수술이 잘 된 그런 케이스였죠. 자, 마지막 케이스에서 잠, 잠깐 말씀드렸는데 이 수술은 모든 케이스에서 할 수는 없어요. 실제 안검하수가 아주 심하다거나 아주 졸려 보인다거나 아니면 눈이 너무 많이 가려져 있다거나 이런 분들의 경우에는 속쌍꺼풀을 해야 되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은 제가 이제 오셔야만 제가 판단을 해드릴 수가 있기 때문에 무쌍 눈매 교정이 가능하다면 뭐 이런 느낌의 분들, 이렇게 졸려 보이지 않는 이런 느낌의 분들의 경우에는 가능하다, 또는 본인이 젊었을 때는 눈이 괜찮았는데 중년이 되면서 처졌다, 가려졌다, 작아졌다, 이런 경우들은 가능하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런 비슷한 케이스라고 생각이 드시면 오셔서 확인을 받으시면 좋고, 이 수술은 비절개법 쌍꺼풀 수술보다 오히려 회복이, 회복이 빠를 정도로 절개법이긴 하지만 절, 피부를 절제하는 방식이지만 얕은 곳만 건드리는 거라서 회복은 굉장히 빠르다, 붓기가 굉장히 적게 생긴다, 수술 후 오 일째부터 실밥만 뽑게 되면 그렇게 어색한 모습을 띠지 않는다, 이렇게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디비성형외과의 국동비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